다윗 시리즈 47번째 시간입니다. 인생은 산 넘어 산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산 넘어 산입니다. 삶은 문제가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작은 문제들이 반복되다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 문제는 더 커져 어느 순간 위기로 발전하게 됩니다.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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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반복이 되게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 곳에서 도망치면 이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하지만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어디를 가나 또 다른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작은 문제가 왔을 때 똑바로 대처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위기가 왔을 때는 반드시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문제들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예방주사와 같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키워가는 우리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에게도 문제가 계속해서 연속되고 있습니다. 압살롬의 반역이 끝났다고 생각되자 또 다시 세바의 반역이 일어나게 됩니다. 1절 2절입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이 문제를 조금 잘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유다 지파와 나머지 이스라엘 11지파의 문제입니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압살롬의 반역 이후 왕을 다시 궁으로 모실 때 유다 지파에서 주도해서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지파는 따집니다. 왜 너희만 그렇게 나서냐? 유다 지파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다윗은 우리의 인척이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지파는 우리에게도 열목이 있다. 베냐민 지파까지 합하면 정확하게 11지파의 몫이 이스라엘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은 대놓고 그렇게 말하진 않았지만 은근히 유다 지파의 편을 들어줍니다. 왕을 모시는 작은 문제로 인해 그동안 쌓여왔던 그런 문제들이 폭발하여 세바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지파들의 반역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윗은 세바의 반역은 압살롬의 반역보다 훨씬 더 큰 위기라는 것을 느낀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11지파가 합심하여 반역을 일으킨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다윗은 어떻게 이 문제를 수습합니까? 4절입니다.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라는 사람에게 반역을 진압하러 갑니다. 그런데 아마사가 누군지 아십니까? 아마사는 압살롬의 반역 때 압살롬의 편에 서서 군대를 지휘했던 최고 장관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마사는 참고로 다윗 왕의 조카입니다. 그래서 반역이 끝났을 때 아마사를 죽이지 않고 그를 포섭했고 세바의 반역을 진압하는 군대 장관으로 삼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요압 장군을 군대 장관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런데 왜 요압 장군이 뒤로 밀려났을까요? 요압은 아들 압살롬을 죽인 장수입니다. 다윗이 절대로 아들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고 했는데 요압은 무시하고 압살롬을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다윗은 요압을 장관으로 세우지 않은 것입니다. 이렇게 아마사를 세웠는데 문제가 또 생기게 됩니다. 계속해서 문제가 반복되죠. 반역자 무리의 장관이었던 자가 군대를 지휘하는데 군인들이 따르지를 않습니다. 5절입니다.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굉장히 위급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아마사의 명을 따르지 않게 됩니다. 아마도 요압 장군이 이 모든 판을 짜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사람들이 명을 따르지 않자 다윗은 이번에 누구를 군대 장관으로 세우게 됩니까? 요압의 동생 아비새를 또 새로운 대장으로 세우게 됩니다. 이랬다 저랬다 정말 난리도 아닙니다. 매우 복잡하다는 말입니다. 예전에 6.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6.25보다 지금이 더 어렵다는 말입니다. 물론 과장법입니다. 그런데 지금 세바의 난리를 보니 압살롬의 난리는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아마사에게 밀린 요압은 아마사를 살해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아마사를 죽여버립니다. 혼란의 순간이 더욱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문제가 더욱더 커지고 더 정신없어지는 위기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이에 세바는 아벨이라는 성으로 도망을 쳐버립니다. 요압과 요압의 동생 아비새는 아벨성을 완전히 포위하고 멸망시키려고 했습니다. 같은 나라에서 같은 민족을 죽여야 하는 엄청난 혼란이고 또 다른 문제입니다. 요즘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을 보게 되는데요. 같은 나라 안에서 팔레스타인이 쑥대밭 되어버리는 엄청난 비극을 우리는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한 나라 안에서 전쟁은 비극입니다. 특히 같은 민족끼리 서로 죽여야 하는 전쟁은 더 큰 슬픔을 낳게 됩니다. 이게 바로 아벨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날 뻔한 그런 사건입니다. 이렇게 문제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런 혼란스러운 세상에 균형을 잡아주십니다. 그 균형의 중심은 장수였던 요압도 아니었고 아비새 장관도 아니었습니다. 또 아벨성에 있었던 어떤 남자들의 지도자들도 아니었습니다. 이름도 없는 지혜로운 한 여인이었습니다. 16절입니다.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이 여인은 목숨을 걸고 요압에게 대화를 요청합니다. 18절 19절입니다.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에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여인은 이렇게 과감하게 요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인의 말을 들은 요압은 부끄러움을 통감하고 매우 당황하면서 말합니다. 아니다, 아니다, 절대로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바만 넘기면 우리는 조용히 물러갈 것이다. 남자들이 우왕좌왕하고 있는 동안에 이 지혜로운 여인이 아벨성을 구하고 문제를 해결해냅니다. 위기에 처했을 때 지혜로운 한 사람이 가정을 구하고 교회를 구하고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교회에도 대다수가 교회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힘들 때 교회를 위해서 이 여인처럼 목숨을 걸고 헌신하는 한 사람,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키겠다는 한 사람이 교회를 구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지혜로운 여인과 같은 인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첫 번째, 문제가 계속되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위기로 발전하게 됩니다. 기도하면서 지혜롭게 작은 문제를 잘 풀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특별히 가족이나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서로 죽이는 전쟁을 피해야 합니다. 지혜로운 한 여인처럼 가정을 구하고 교회를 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